노란 개나리 줄을 서요.
여기 와서 새싹들도 지금 아기 뿌리로 맞아요.
분홍 진달래 방긋 웃네.
맞아. 꽃이 얘들아 무슨 모양을 닮은 것 같아?
하얀 벚꽃이 살랑살랑
꽃 모양 같기도 하고 꽃이라고?
춤춰요.
나뭇가지에 얘들아 뭐가 생겼어?
랄라랄라 봄이 와요.
거기에 있는 꽃 이름은 뭘까 얘들아?
꽃들이랑 친구 돼요.
아, 무궁화 꽃.
랄라랄라 손을 잡고 여기 아래
진달래라는 꽃이야. 진달래 본 적 있지 얘들아?
걸어봐요. 파란 제비꽃 수줍어요.
진달래로 아주 맛있는 진달래화전도 해먹을 거야.
하늘 목련이 화사해요. 작은 민들레 뽕뽕 날려.
들이 인사하고 있네.
제비꽃, 제비꽃.
20개 세워봐. 하나.
우와. 선생님 일로 와봐요. 저기 별처럼 생긴 건데?
거긴 뭐가
선생님.
네.
네, 벌레 있어요.
벌레가 있었어요?
에서는 뭐가 자라나? 민들레 냄새도 맡아봐 얘들아. 홀씨도 되잖아.
선생님, 민들레 하얀색 또 불면 날아.
민들레 씨를 불면 씨앗이 심어져서 자라고 또 불고 또 자라고 하는 거야. 맞아.
우리 여기 보니까 여기 있는 잎사귀가 너희한테 제일 잘 보이는 것 같아서 선생님 이쪽으로 데리고 왔어. 자, 얘들아, 우리 꽃잎 한번 너희 많이 관찰했나요? 꽃잎 한번 같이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헉, 꽃잎 몇 개? 5개. 그리고 얘들아, 너희 혹시 꽃잎 사이에 길게 길게 있는 것들 보았나요?
네.
그게 바로 수술과 암술이라고 불러요. 뭐라고? 수술과 암술. 거기서 벌이들이 날아와서 화분을 묻혀가서요, 집에 가서 꿀을 만드는 거래.
우와. 우와.
진짜 진짜 좋겠지. 응, 맞아. 착한 벌들이 우리를 위해서 여기 있는 것들을 가져가서 꿀로 만들기도 하고요. 그 꿀을 우리가 맛있게?
선생님, 잎사귀가 없나요?
맞아, 얘들아, 우리 벚꽃 해보니까 얘네는 새싹이 났어요, 안 났어요? 어디 초록 색깔 새싹 보이나요? 안 났지. 꽃만 펴있지. 왜 그러냐면 얘들아, 얘는 꽃이 먼저 피는 나무래. 꽃이 먼저 피고요, 잎사귀는요, 꽃이 다 핀 다음에 초록초록 잎사귀가 나기 시작한대.
우와.
나온 것들이 봉오리가 생긴 거예요. 맞아요. 근데 봉오리가 동그랬다가 점점 뾰족해졌다가 꽃이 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얘들아, 혹시 매화꽃이 열매로 변하면 어떤 걸로 변하는지 혹시 알고 있는지? 초록색이에요. 초록색 열매.
나뭇잎.
나뭇잎?
포도.
포도? 뿔짝.
포도. 아, 청포도.
매로 시작해요. 매.
네.
매.
매실. 매실.
맞아. 뭐라고?
매실.
매실. 맞아. 우리 매실 열매 따러 왔었지?
아니 나 저번에
매화꽃이 나중에 여름에
나 저번에 나 저거 매실에 부딪혔는데.
매실에 부딪혀서 떨어져가지고. 맞아. 우리 매실 매화꽃이 떨어져서요 매실로 변한대요. 우리 나중에 매실 열매 가득가득 열리면 매실도 따러 오지. 보세요.
엄청 많아요, 저기.
우와, 진짜 많다. 예쁘게 꽃이 피었지.
예쁜 꽃이 피어나.
예쁜 꽃이 매실.
매실 딸 때 만나자.
얘가 바로 냉이꽃이에요. 냉이꽃.
네.
우리 저번에 냉이 국물에 냉이 향긋한 냉이 들어있었잖아.
우와, 꽃이다.
그치? 이 노란색 꽃은 뭐더라?
여기 꽃이야.
이 노란색 꽃은?
꽃 있다.
개나리였어?
봐봐. 나 여기
민들레였지. 맞아. 우리 이 민들레가 시간이 지나면 보송보송한 하얀색 털을 가지고 후 불 수.
더 많이 피었어, 얘들아. 얘들아, 파랑이는 꽃잎을 만져보니까 받침도 배웠는데 꽃을 지켜주는 꽃받침 어디 있는지 손으로 한번 찾아보자.
여기.
꽃받침 한번 찾아보자.
여기.
우리가 봤던 꽃받침은 초록 색깔이었는데 이건 무슨 색깔이야?
검은색.
검정 색깔 같기도 하고 약간 핑크 색깔 같기도 하고, 자주 색깔, 보라 색깔, 엄청나게 진한 붉은 색깔이.
핑크. 자주색. 보라.
우리가 보라 색깔 꽃잎 배웠던 꽃 이름 뭐였지?
튤립. 제비꽃.
은호야 무슨 꽃이었지?
제비꽃.
제비 꽃이 몇 개?
냉이꽃.
정말 많아요.
어떤 오리일까? 우리 다람쥐
같이 놀자.
푸른색 꽃도 있어. 여기요, 이거 이름 뭘까요? 네, 뭐라고요?
철쭉.
철쭉.
근데 저기 있어요.
맞아, 우리가 배운 철쭉에는 뭐가 들어있다고 했었지?
만지면 먹어도 안 돼요. 만져도 안 돼요.
네, 맞아요. 그래서 자주 색깔이네. 진한 분홍 색깔이네.
여기 있어, 내 꽃받이 잡아요. 찾아요.
우와,
나 무서워요.
너무 멋있다.
여기 안에 뭐가 있어요?
암술도 하나 잎이랑 꽃이랑 먼저 피는 거는 누구일까?
꽃.
먼저 펴요. 개나리, 진달래 이런 우리가 아까 봤던 매화꽃들은 꽃이 먼저 핀 다음에 잎이 나와요.
네.
누가 먼저 나와요?
꽃.
꽃이 먼저. 꽃잎이 몇 개인지도 한번 같이 세어볼까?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개.
우리 오늘 꽃잎은 몇 개예요? 개나리 꽃잎은? 4개예요.
네 개인데요? 아니요, 두 개도 있어요.
하나.
여기 6개가 있어요.
꽃이 기울어져서 우리가 꽃받침이 꽃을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했었지. 개나리야, 또 만나자.
악수, 악수,
악수 안녕. 인사하고 갑시다. 안녕. 보라 색깔 이름이 뭐예요?
제비꽃.
진달래요. 뭐예요? 꽃이에요, 우리. 진달래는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꽃을 따서 진달래 화전 같이 만들어 먹자.
노란 개나리 줄을 서요. 분홍 진달래 방긋 웃네. 하얀 벚꽃이 살랑살랑 봄바람 타고 춤을 춰요. 랄라랄라 봄이 와요. 꽃들이랑 친구 돼요. 랄라랄라 손을 잡고 예쁜 꽃밭 걸어봐요. 파란 제비꽃 수줍어요. 하늘 목련이 인사해요. 작은 민들레 퐁퐁 날려 봄향기 가득 퍼져가요. 랄라랄라 봄이 와요. 꽃들이랑 친구 돼요. 랄라랄라 손을 잡고 예쁜 꽃밭 걸어봐요.